진짜 진짜 LA 마지막 날. 오늘은 이제 저희가 5주 동안 있으면서 좀 아쉬웠던 곳, 가고 싶었던 곳을 마지막으로 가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뭐라고?
야꼬치! Hello. 여기 이것도 마지막이다 이제. 이렇게 찍는 거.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좋지? 우리가 뉴욕 있다 와서 더 그런가 봐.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는, 원두가 맛있다는 커피집. 소금빵 판다. Coffee you must try before you die.
안에 크림 있는 거. 이게. 아, 진짜?
이 정도 햇살은 처음인 것 같아. 그니까 너무 좋은데? 거의 봄이야 진짜. 이게 산타가 나왔던 거 아니야? 이거 타고?
이거 타고 나왔다.
예쁘다. How about this?
The hand pomade? Yeah, that's the Hinoki one.
Is this Hanoki?
Yeah, that's Hinoki.
Okay, thank you.
We have a tester right.
I want to get this one.
뭔데?
향수 세트. 여러 가지 향 들어가 있는 거. 결국 토끼를 사러 왔다. 귀여워. 세 마리 데려가는 거야? 귀여워. 진짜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카페예요. 카페 그라니타 6.75다. Hi. To go.
What can I get started for you?
Two cafe granita.
Okay.
Name YUAN. YUAN.
Here you go.
Thank you.
You're all set, okay?
Okay. 짠. 우리가 이것도 추억인데 <laughs> 추팔 옛날에 먹었던 진짜 제일 맛있었던 커피.
저거 어떻게 읽어?
Rip and die.
Rip and die.
커피 먼저.
또 왔다. 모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잘 어울린다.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오케이. 짜잔.
그냥 근데
이거 사서 미국에서 카드가 있는 듯이?
예뻐.
그치, 이 브랜드가 잘 어울려. 그리고
GNC. GNC.
이게 싸대, 한국보다 여기가.
오메가3? 트레이더 조스. 이거?
이건 뭐야?
두 개?
Seasoning blend, 치즈, 이거랑 onion salt, BBQ seasoning, garlic powder, peanut butter. 짜잔. 무슨 문구점? 문구점. 스티커?
어?
몰라.
또 있는 곳입니까?
네. 진짜 귀여워.
So cute!
How much is it?
너무 귀엽다.
응. 귀여워. 용? 뭐야? 귀여워.
에이 바람.
진짜 약속
응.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난 이런 거 사면은 두고두고 계속 매년 쓸 사람이야. 이거 생일이랑 이것도 샀어. 인어공주 노래 나온다?
응.
응.
근데 여기가 찢어지고 구겨졌어.
응.
그래도 사는 게 나아?
아, 여긴데 여기는 하나.
당연하지. 이게 진동까지 울리는데.
아, 잠깐만.
헉, 진동까지 울려. 이게 뭐야? 우와. Oh my god. 우와.
그
여기가 아닌가? 오, 징, 아.
윙. 어.
LA에서 마지막 아침. 아. 마지막 공항 가는 길.
Smoking areas only. Please refrain from smoking while walking.
마지막 미국 샌드위치. Enjoy.
Enjoy your food. 축하 축하.
네게리. 축하 축하.
내글이 다운돼 있어.
하남시 선별진료소. 오늘부터 바뀌어가지고 요거 다 들고 가볼까요? 보건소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다른 데로 왔어요.